1박 2일 동안 진행된 WISE 캠프. 그 첫날 우리는 여러 가지 과학 실험을 체험해 볼 수 있었습니다.
볼까요? 네, 주세요.
이곳에서 우리는 평소 학교에선 해보지 못한 신기한 실험들을 할 수 있었는데요. 이게 뭔지 아시겠어요? 바로 병아리랍니다.
되게 신기해요, 이거. 막 다리도 다 보이고.
저녁에는 과학도의 길을 걷고 계신 선배님들과의 만남 시간이 있었습니다.
물리고요. 물리 좋아해요? 네.
막연하게만 생각했던 그 길, 그 길을 앞서가신 선배님들을 만나니 나도 모르게 힘이 솟더라고요. 나의 미래도 저 선배님들처럼 멋지게 펼쳐졌으면 좋겠습니다.
했는데.
이공계의 미래가 어둡다고요? 아닙니다. 과학으로 꿈을 꾸고 과학을 사랑하는 우리들을 지켜봐 주세요. 우리 과학의 미래를 우리가 책임지겠습니다. 거짓말하지 않는 과학, 그 과학이 가진 진실의 힘을 믿습니다.